와, 야, 정말. 원주에 살고 싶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와, 역시 지원이다. 아, 정말 이렇게 있는 그대로의 지원이를 바라봐줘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와, 어떻게 <laughs> 앵콜 갈까요? 그러면 지원이가 그래도 원주까지 왔는데 여러분들과 노래 한 자락 안 부르고 가면 또 이게 섭섭해서 난 못 살아. 노래 좀 같이 할까요? 음악 주세요. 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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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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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지 마시고 앉아 계시고 조용하시고.
<laughs> 아유, 여기 조심하셔야 돼.
자, 오시면 우리 시원이가 손도 잡아드리고.
여기 턱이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러니까 턱 조심하시고, 예, 턱 조심하세요.
여기 턱 조심하시고 나오실 분들 나오셔도 돼.
나오세요. 우리 시원이가 손도 잡아드리고 이 만복이 또 건강한 기운 드려요.
응.
자, 나오세요. 손 조심하시고 아시겠어요? 자, 갑니다. 음악 갑니다. 헤야.
와우, 화이팅이다.
화이팅!
우리 양손 머리 위로, 그리고 우리의 밝은 내일을 반짝반짝 비춰주세요. 반짝반짝! 박수! 어? 수없이 수많은 밤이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이고 얼마나 얼마나 울었던가. 그리움에 지쳐서 시작! 박수! 아! 이제 더 신나게 갈게요. 오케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좋아, 좋아. 헤이! 박수! 나오세요. One, two, three. 진달래꽃 줄게 어디? 언덕 위에 시작! 자주걸음 자주걸음 내 몸으로 눈물 흘리며 지가 나를 불러줘도 못 잊을 사람아, 못 잊을 사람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정말 건강하시고요, 대박 나세요. 네? 동강 강바람에 치마고개 스치는 게 우린 오라버니 소식이 어머니 그대의 사랑이고 누가 뭐라나 늙으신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너를 쳐봐 사태를 펼쳐라.
아이고.
다 같이 해요. 해야 너를 쳐봐 사태를 펼쳐라.
해야. 자, 지원에게 심사 박수와 함성! 지원희, 지원희, 지원희. 앵콜이요? 또 있어? 아이고, 지원이 죽는다. 지원이 죽어. 아이고야. 그래도 어떻게 본전은 뽑고 가야지, 그래도. 어?
진짜 앵콜이에요?
앵콜이요? 자, 다시 한번 뭐라고요? 아니, 자, 뒤에도 뭐라고요? 자, 준비하시고. 자, 지금 제가 가만있어 봐.
야,
이 만복이가 지금 뭐, 여기 안 오신, 오신 분들 지금 궁금해서 마스크하고 있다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어제 벌에 쏘였시오.
와 진짜.
벌에 쏘여. 얼굴이 탱탱하고 이따만해졌어. 그래갖고 지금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이해 좀 해줘요. 잠깐 보여줘요? 아유.
이런 와중에도요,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겠다고 너무 노력하고 있잖아요.
자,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
헤헤.
그리고 또 뭐니 뭐니 해도 오늘 여러분과 저를 이렇게 가깝게 만나게 해주고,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손잡게 해주고, 여러분과 노래 부를 수 있게 해주신, 오늘을 위해서 열심히 애쓰신 우리 원주농협 이하 모든 고생하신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이야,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러면 마지막 곡 달려갈까요? 이야, 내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 진짜로? 이제 원주는 접수했다. 지원이가 원주는 접수 끝났어. 야, 앞으로 우리 원주 고구마, 치악산 고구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지원이가 언제 또 여러분 만날지 모르니까 그때까지 더 건강하시고 더 화이팅 넘치게 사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지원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잠깐만요.
좋습니다. 왜, 왜, 왜 또?
자, 진짜 지원이 마지막 곡인데 요번에 한번 정말 미치도록 놀아보실 거죠? 자, 놀아보실까요? 잠깐만요. 여기 애기 아빠, 애기 아빠 하나 드리고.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지원이 마지막 노래인데 한번 미치도록 놀아볼까요?
에?
갈까요? 자, 준비됐습니다.
야, 여기 너무 잘 놀아. 일단 앞에다 놓고 놀아. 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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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가지고 가지고 가지고. 에? 뭐를 하라고? 노래 노래 아니야, 됐어. 이제 끝. 이제부터 또 재밌게 노시면 돼. 또 또 드리니까 오늘 축제 끝날 때까지 재밌게만 즐기시면 돼. 아시겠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이고, 알겠어요. 요 잠깐 내려놓고 놀아요. 오케이. 들어가시면 안 돼. 같이 같이 달려야 돼요. 이 에너지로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어요. 예. 그동안 힘들었던 거 다 씻어내시고 마지막까지 후회 없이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야, 언제나 머리로만 기억되는 가수 지원이가 아니라 정말 가슴 깊이 기억되는 여러분의 진정한 가수 지원이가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 번 틀어주세요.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양손 머리 위로 들어볼까요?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박수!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마이크 올려주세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헤이! 짜라짜라짜라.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 같이 낮에 좋아 밤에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달려가자, 달려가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부르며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헤이, 헤이. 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가요, 가요, 가요.
다 같이 짜짜라짜라짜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여러분이 부르면 달려올 거야.
아이씨. 달려.
지원이 달려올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야! 이제부터 더 신나게. 아시고 아시고 저시고
아이씨.
내 머리를 숙여
간다.
당신이
Shake your body, everybody, G one E.
이제 떠나면 언제 올까.
언제 오려나?
사랑한 내 사랑아.
지원이 G one E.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벚꽃이 다 그리워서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아이씨. Everybody.
는 추억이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눈물 나서 어떻게 살까. 그래도 가야지 널 위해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당신이 머리를
Your body, you everybody.
내가 사랑아 나의 함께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돌아간다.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인데요. 여기 계신 분들의 대박을 위해서 전방에 삼초 삼초만 발사!
자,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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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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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다시 여기 있어도 저기에서도 당신뿐이고
지원이 everybody 지원이.
비도 있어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내 말이 그 앞에 길어가고 좋은 말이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소리 내가 내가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비도 있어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다 같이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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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자, 수고하신 섹시 디바 지원 양에게 힘찬 박수 함성!
감사합니다. 지영이었습니다.